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국내 시장이 초반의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혼조 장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미중 갈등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우리 국내 시장이 상승 출발을 했는데, 결국은 이제 코스피의 그 시장 흐름들이 그 상승폭 축소 흐름으로 장중에 마이너스권까지 갔다가 강보합권으로 마감이 됐고요. 지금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약세 흐름으로 이어가는 시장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시장 흐름에서는 사실 이제 그 미국과 중국의 갈등 우려 그리고 금리 상승이 부담이 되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 시장이 전개됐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중국의 기관 33곳에 대해서 33개에 대해서 수출입 미검증 목록을 추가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미 상무부가 중국의 CMO 기업을 지금 현재 수출입의 미검증 목록에 추가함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반사 기업들이 생기게 됐다. 그래서 반사 이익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늘 CMO 관련주들이 상승을 이끌었던 게 오늘 특징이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미국의 국채 10년 만기 금리가 1.95, 아시아 시장에서 1.95%에 근접했고 한국의 10년 금리가 2.7%로 상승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금리가 계속 급등하는 시장 흐름은 인플레이션 억제 역할을 금리 인상으로 하는 건데, 아무래도 FOMC가 3월 달에는 금리를 50 베이스 포인트를 상향할 개연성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게 전체 시장에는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작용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고 국내 시장도 지금 현재 또 한 번의 금리 인상이 오게 되면 여전히 우리나라 환율이나 이런 쪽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것이 시장의 부담 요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원달러 환율이 이제 3원 정도 내려서 1197원에 내려왔지만 시장 흐름들은 전반적으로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늘 시장 흐름에서는 운송이 1.5% 정도 올랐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서는 에너지 화학이 낙폭이 컸다 이렇게 보겠고요. 역시 바이오는 CMO 기업들의 반사이익의 기대감 때문에 상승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전체 큰 그림은 이제 지금 현재 바이오 기업들의 CMO 기업들 쪽과 지금 현재 mRNA 기업들의 상승이 돋보였는 흐름인데, 장중에도 코로나 관련주들, 모더나 관련주들도 아주 강하게 상승을 가져왔고, 그 해운주들이나 이런 쪽도 부분적으로는 돌아서는 이런 흐름들인데, 큰 그림상에서는 역시 그 가상화폐가 지금 현재 전날에도 상승해서 비덴트나 다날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오늘도 연결시켰다는 점을 감안하면 내일도 이런 개별 종목 장세가 연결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시장이 지금 낙폭과대 쪽의 시장 흐름이 IT 부품이나 반도체 부품을 너무 많이 빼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자연스럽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시장 흐름으로 볼 때 내일 상승 예상 베스트 3 종목은 지금 현재 다날, 셀루메드, 러셀 이렇게 등으로 볼 수가 있는데, 오늘 일단 시장 흐름에서 이들 종목군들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먼저 이제 그 시장 흐름에서 그 다날의 움직임하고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일단 뭐 그 중국을 제재함에 따라서 반대급부로 우리나라 CMO 기업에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부각됐는데 상승의 폭을 그대로 이어가지는 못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이 흐름으로 볼 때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이미 이제 기술적인 반등을 보이다가 이것 때문에 아주 강하게 올라왔는데, 이런 흐름에서 보면 85만원 안착 시도를 한 번 더 할 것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이게 77만원 이하에서는 저점 매수, 85만원대에서는 매도하는 이런 전략은 여전히 유효하겠고, 마찬가지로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동일한 개념에서 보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자, 내일 베스트 3 종목 중에서 첫 번째 종목은 다날입니다. 다날은 뭐 기본적으로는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아주 강하게 상승했던 것, 이게 시장의 뭐 근본적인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그 낙폭 과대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18,000원대 찍고 10,000원대를 살짝 이탈하는 이런 시장 흐름까지 보였다가 거의 2분의 1토막 만들고 지금 오늘 첫 번째 고개를 들었던 자리인데, 시장 흐름상에서는 뭐 지금 아래로 이 가격대가 처음으로 올랐기 때문에 내일은 차익 실현 매물들이 분명히 한번 나올 거다. 그 차익 실현을 소화하는 과정이 나오게 되면 위로는 12,500원 이상까지 바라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11,000원대를 전후로 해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하단 라인을 10,400원으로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단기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셀루메드입니다. 셀루메드는 뭐 지금 현재 3D 프린팅을 관련해서 인공 무릎 관절을 만드는 회사이죠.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화장품이나 바이오 화장품이나 피부 재생 이런 쪽도 지금 있는데 뭐 단기 낙폭 과대입니다. 지난 8월 달에 12,300원 찍고 나서 4,500원 찍었다가 반등했다가 다시 그 자리에 쌍바닥에서 오늘 고개를 처음 들었는데, 여기가 대량 거래시켰던 이 시장 흐름에서 이 대량 거래시켰던 기준점에서 지금 현재 돌아섰다는 점에서 얘는 당분간은 기술적인 반등을 연장해서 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6,200원에서 6,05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아랫단으로 5,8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7,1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러셀입니다. 이거는 지금 최근에 주가가 조금 올랐다가 밀었는데 러셀의 공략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제 반도체 중고장비에 대한 기대감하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자회사의 로봇 자회사가 있는데 로봇 자회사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 러셀 로보틱스의 지게차나 물류기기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굉장히 요즘 최근에 각광을 받는 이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동시에 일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2020년도에서 2020년도에서 이렇게 넘어오면서 영업이익의 어떤 증가가 그 금년도에는 21억 정도 나오면서 160% 정도 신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미 단기적으로는 여기가 저점을 찍었다고 보고요. 이렇게 올라서 눌렸다가 다시 올라왔는데 재차 여기를 돌파하는 시장 흐름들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4,850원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로 대응하시고 밑으로는 5,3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이용하겠다. 그러니까 4,500원, 4,580원 이하, 4,580원 이하에서 포인트를 잡고 하단 라인은 4,400원을 네크라인으로 가져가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생각보다 지금 현재 많이 흔드는 장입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번에 저점은 확인이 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이런 변동성 장세인데 지금 장이 어쩌면 2020년도 이후에 가장 좋은 기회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이번에 꼭 잡으셔야 되는데, 지금 시장이 지금 아주 확신차게 매수를 줄이는, 주는 이런 시그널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바닥권에서 굉장히 큰 시세가 나는 종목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잘 활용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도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고요. 오늘 체험 회원들 같은 경우에도 이틀 연속 지금 현재 계속 그 상승 수익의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내일은 장중 무료 공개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침 8시 20분에 함께 하셔가지고 장중 내내 지금 현재 변동성 장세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여러분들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대단히 수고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